어 뭐야 지성이 형 쉬면 어떡해?
그러게 리바운드 어떡하려고. 아 되네. 어 위험했다.
한번 해보자 흰팀 한번 해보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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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no. 아 역전이야.
와.
역전 당하면 안 됐는데. 아, 씨.
이거 무조건 넣어야 된다.
아 얘네도 1승 좀 하자.
그래 이번에 진짜 기회인데. 아니 아까 왜
들어가야 돼.
좀 멀은 거 아니야? 좀 멀어 멀어 멀어.
왜 8점 차를 8점 차를 날려먹냐고.
아 리바운드 했어 리바운드 했어. 아하 이건 뭐야?
안돼 안돼 이거 먹으면 안돼. 나이스.
아하 벌어진다.
안돼. 안돼 안돼.
우리 버리고 가니까 좋네요.
좋을 좋을 걸 좋을 걸.
쫓겨난 거예요, 선택한 게 아니고.
아 쫓겨난 거야?
늪에서 빠져나왔잖아요 영남이 형. 오케이.
야 씨 늪에서 빠져나왔잖아 진짜.
몰라 지금 몰라. 지금 몰라.
아 여기 흰 팀에서 우남이가 절로 갔잖아.
그래 뭔가 바뀌었다 했어. 어 뭔가 바뀌었다.
아 못 넣었어.
야 이걸 못 넣네.
나이스 파울, 나이스 파울.
형 성근이, 형 성근이.
성근이 네모.
그래.
나이스 나이스 비.
야 네가 심판 봐 그러면 다음부터.
근데 성근이 형도 수비 잘하는데.
잘하지.
음 그러니까 네가 그렇게 해.
한 번만 해, 한 번만.
공, 공 치는 거 진짜 잘해.
아니 아니 못한다니까.
엄마형과 친구들.
다 고만고만해.
그건 파울 맞아 파울 파울. 사이드. 수영이 형. 아니야 아니야.
성근이 화가 많아.
맞아. 성근 형도 승부욕이 있어. 맞아. 아 속았어.
아유.
아 15년 같이 해도 왼쪽인 거 까먹어.
뻥 뚫려 있.
자꾸 오른쪽을 막아.
그러니까 어머니도 왼손잡이다. 아 괜히 알려줬다.
생각하고 농구한 사람은 나밖에 없다.
성근이 과연 아! 오!
마포구리.
어우. 너무 줄였어.
민망해서 아픈 척?
어, 팀들이 화가 많아졌다 이제.
이거는 이제 눈 찌른지 몰랐어. 괜찮아? 아, 두 골 차야, 두 골 차. 해봐.
충분하지.
왔다.
어!
세, 세현이 형이 쏘라 그랬는데. 오.
맞아, 맞아. 오펜스 맞아.
누구?
맞아.
강원모, 강원모.
근데 팔꿈치에 맞았어.
가만히 있었어, 진짜로.
어, 원모 웬일로 두 개밖에 안 했네.
아니 팔꿈치 들었어.
원래 파울 안 해, 형. 강원 파울 원래 안 해.
할게요. 오펜스 맞아.
약간 재호 형 같은 느낌이야.
엄마 잘했어 괜찮아.
어? 아, 너 말고 재, 재호 형이라고 있어.
안 돼.
와!
와, 상민이 형 레이업 처음 봤어.
그러니까. 저 나도 처음 봤다.
할 일이 없잖아요, 또. 나이스 비.
아.
천천히 해, 천천히.
장난하나. 여기서 하나 더 먹히면 위험해. 됐다, 됐다, 됐다. 달려, 달려!
이거 넣어야 돼. 넣어야 돼.
아, 느려, 느려, 느려.
그러니까 느림보.
그냥 주고 뛰어야 돼, 저거.
리듬이 안 좋아. 리듬이 들어가는 리듬이 아니야.
아.
공격할 사람 주고 뛰어야지.
그러니까. 제발 주고받아, 주고받아, 차라리.
공격할, 공격, 공격할 게 아닌데. 어, 워킹.
트래블 트래블.
워킹, 워킹.
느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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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려.
뛰어!
하나 더 간다.
오케이.
아.
아, 그냥 던져야 돼. 아까, 아까.
맞아.
올라갔어야지. 올라갔어도 되는 거였는데.
달려도 올라가야 되는데.
음.
공 받아, 공 받아, 공 받아요, 공.
그게 있어. 찍힐까봐 두려운 게 있는 거야. 아, 아깝다.
왜 또
나이가 없어.
나이스, 나이스.
아직 몰라. 시간 충분해. 없다.
어, 슛, 슛은 흰 팀이 더 많이 던지는데.
지금 성공률이 겁나 떨어지고 있어.
맞아.
우리 이번 강덕 어디 갔어? 왜 안 나와? 리바운드 지금 잡아줘야 되는 4쿼터에서.
그러니까.
4쿼터에서 왜 뺐지?
안 돼!
아. 이거 크다. 이거 커. 이거 커.
어머 나이스.
하루,
게다가 실없는 원무형한테 맞은 거라 더 크다.
하루에 한 번 들어가는 게 지금 들어가네.
아, 시간 많아. 충분해.
아, 3쿼터 8점 이기고 있다가.
아.
아.
너무 어렵게 차.
오른쪽. 아, 늦었어, 늦었어.
샷. 아, 맞아, 그것도 맞아.
은혁이.
여기 여기 쪽에 있는데.
은혁이 저쪽이 아니야? 아 이쪽이다 이쪽. 은혁 있네.
어, 나 처음이다.
어.
Violation.
괜찮아 서장훈도 백서했어.
3분이야 충분해 7점이면.
충분해.
아 급하다 급해.
괜찮아.
원목 파울.
원모. 원모 세 개. 야, 여기 지금 파울 너무 좋다, 여기.
3점.
들어.
들어가라.
아.
어 나이스 진우.
아, 위험해.
아 이런 이런 패스는
아, 하지 마, 패스.
아.
걸릴 것 같은 게 딱 있는데. 아직 몰라 시간 많아. 하나 넣어야 돼 일단. 지금 55점에서 계속 멈춰있어 지금. 아, 스크린에 걸 거면 걸고. 드디어 넣었네.
진짜 드디어 들어왔다.
어. 5점 차, 아, 2분이네. 아쉽다.
좋은 수비하면 돼.
이거 하고 하나 성공해야지, 무조건.
안 돼. 안 돼.
우와!
잡아야 돼. 그렇지.
아유, 저걸 잡아야지.
그렇지.
위험했다.
들어가는 거랑 들어가는 게 아니면 골
아.
아, 안 돼.
달라. 더 높아야 돼.
안 돼.
진짜 크다.
원목 그 와중에 alley-oop 뛰어달라고 그러고 있었어.
야, 진짜 뼈아픈,
뭐 하려고 뛰어달래?
Alley-oop 뛰어달라고 그러고 있었어.
뼈아픈 턴오버다.
아, 개웃겨.
아, 뛰어줘서 못 나야 되는데.
그치.
아,
아, 너무 너무 빡빡해 공격이.
아, 이거 진짜 아깝네.
아니, 우리는 따라가는 입장이었잖아. 여긴 지금 역전당했잖아. 아니, 힘들겠다. 아, 이번 건.
빨간 팀이 세다.
이번엔 하나 넣었어야 되는데.
끝났어 이거.
어.
오, 오, 오.
아, 한 번만 더 해주면 돼 이런 거. 한 번만 더.
아, 야, 너네 공격, 공격 빨리 하면 두 번 할 수 있어.
아 빨리 3점 하나 때려. 빨리 공격 하나 해 빨리 해 빨리 하나 해야 돼.
시간 없어, 빨리 해.
아.
이야.
다섯 개, 다섯 개. 오!
오 이거 넣으면 몰라 넣으면 몰라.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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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laughs> 뭐야 이거? 갑자기 3점 차야.
빨리 끌어. 야, 끌어.
아 이거 넘어갔어.
안 끌어.
끝났어.
아.
어 못 넣었어.
오!
뭐야?
아니야, 아니야. 시간 됐어. 어, 시간 됐었어.
파울 끌어!
파울해야 돼 파울해야 돼.
야, 아, 어, 안 끌어.
파울하라고!
파울해야 돼 파울해야 돼.
아이, 다, 아 이거 말 안 하고 싶은데 답답해서.
야, 팀 파울이야, 이제.
시간이 왜 가?
20초, 20초. 오케이. 바로 끌어, 바로 끌어, 바로 끌어.
잘라야 돼 잘라야 돼.
세현이 형 줘, 세현이 형.
팀 반칙이야.
못 내면 타임.
리바운드를 해야지 타임이지. 어, 못 넣으면 타임이 아니라 리바운드를 해.
세번 못 내면 타임 할게.
리바운드 하고.
아. 거의 끝났어, 이제.
맞아.
끝났어. 타임 해버리네.
에이. 야, 이거를.
야 잘했는데.
아, 아깝다.